간헐적 단식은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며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십육 대 팔 방식이 있습니다. 이는 하루 십육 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팔 시간 동안 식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오후 십이 시부터 저녁 팔 시까지 식사하고 나머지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세포의 자가청소 작용인 오토파지를 활성화시켜 노화 방지와 세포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를 감소시켜 만성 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당뇨병이나 저혈압 등 만성 질환이 있는 경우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헐적 단식을 성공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식사 시간에는 단백질, 섬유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공복 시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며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올바르게 실천하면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